이어서 12월달 원숭이띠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원숭이띠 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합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삼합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반삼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다는 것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된 일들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 또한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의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결혼도 가능하지만 이혼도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재판이라든지 뭐 이렇게 계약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신경 쓰시고 열심히 준비하신다면 얼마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동주하는 살을 살펴봤던 일제 동주하는 살이 장성이 들어옵니다. 이 장성이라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